지금 우리가 걷는 이 도로, 아이들이 다니는 학교, 심지어 병원 침대 하나까지. 이게 다 입찰로 결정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입찰? 그냥 싼 데 골라서 주는 거 아니냐고요? 사실 입찰은 우리 사회가 공정하게 돌아가기 위해 만든 장치입니다. 천구백오십 년대 이전까지는 마음에 드는 업체를 고르는 게 당연하게 여겨지던 사회였습니다. 당연하게도 그 결과는 뇌물, 로비, 품질 저하, 예산 낭비로 이어졌죠. 이런 문제점이 발견된 후에는 국가재정법에 최저가 낙찰제가 등장했습니다. 공정하게 경쟁해서 제일 저렴하게 납품할 수 있고 공사할 수 있는 업체를 고르자는 취지였죠. 하지만 너무 낮게 써내다 보니 문제가 이어지는 경우가 많아졌어요. 나중에 부실공사로 이어지는 경우였죠. 이런 문제점을 해결하면서 칠십 년대에는 설계와 시공을 일괄 입찰하는 턴키 방식의 입찰 도입, 구십 년대는 기술과 신용, 과거 실적을 보는 종합평가제가 생겼습니다. 이천 년대에는 전자입찰 시스템이 생겨났으며 현재도 발전 중에 있죠. 그럼 민간은 어떨까요? 대부분의 기업은 아직도 협력업체를 찾는 일을 지인 소개나 입소문에 의존합니다. 하지만 이 방식은 비효율적이고 불공정합니다. 프로젝트 품질은 들쭉날쭉, 견적은 불투명, 계약도 느리죠. 사실 민간 기업도 공공처럼 투명하고 공정한 입찰 시스템을 필요로 합니다. 그래서 입찰길잡이는 민간 전자입찰 플랫폼을 만들었습니다. 공공에서 검증된 시스템을 민간 기업에도 맞게 적용한 거죠. 발주기업은 조건을 공개하고 여러 공급업체가 견적을 제출합니다. 과정은 모두 기록되고 투명하게 비교할 수 있죠. 공사든 납품이든 용역이든 분야에 상관없이 모두 가능해요. 그렇다면 입찰을 하면 뭐가 달라질까요? 첫째, 모든 게 투명해집니다. 같은 조건, 같은 정보, 같은 마감일. 나중에 몰래 바꾸는 건 사실상 불가능하죠. 모든 질의와 답변, 제안서와 가격이 기록으로 남습니다. 그래서 발주자는 왜 이 업체를 선택했는지 명확히 설명할 수 있고 공급업체는 실력으로 평가받았다는 확신을 갖게 됩니다. 둘째, 돈을 제대로 씁니다. 싼 가격만 보고 덜컥 계약했다가 나중에 에이에스 비용이 붙고 납기 지연으로 손해를 보는 경우 많으시죠? 입찰은 단순한 단가가 아니라 전체 비용 구조를 드러냅니다. 공사는 공기와 안전, 납품은 품질과 보증, 용역은 인력 수준과 성과까지 겉으로 보이지 않던 숨은 비용이 드러나고 진짜 합리적인 선택이 가능해집니다. 셋째, 품질이 올라갑니다. 입찰 과정에서 업체들은 단순히 가격만이 아니라 어떻게 더 잘할 수 있는지를 경쟁합니다. 공사라면 더 안전한 시공법, 납품이라면 더 나은 사양, 용역이라면 더 체계적인 관리 방식을 내놓게 되죠. 경쟁이 곧 품질을 끌어올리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신뢰가 쌓입니다. 입찰을 통해 계약을 한 건은 모두 기록됩니다. 어떤 프로젝트에 참여했고 어떤 성과를 냈는지 데이터가 그대로 남습니다. 발주기업은 다음 협력업체를 고를 때 참고할 수 있고 공급업체는 우리의 실적으로 다시 새로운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 결국 입찰은 단순히 누가 공사를 따내느냐, 누가 납품을 하느냐의 문제가 아닙니다. 기업이 얼마나 투명하게, 효율적으로, 그리고 믿을 수 있게 성장하느냐의 문제죠. 더 많은 정보를 얻고 싶다면 입찰길잡이 유튜브 구독, 좋아요, 알림 신청을 눌러주세요.